왜, 왜, 왜? 부상, 부상. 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주체육관, 청주에프씨와 이천시민축구단의 경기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청주에프씨 홍보 영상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청주에프씨 축구 경기가 있대요. 경기 찍으러 청주체육관에 왔습니다. 여기 청주체육관이 보이시나요? 처음에 청주에프씨라고 해서 새로 생긴 팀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직지에프씨가 옛날에 있었던 게 기억이 났거든요. 근데 그게 바뀐 거더라고요. 근데 축구하는 소리가 안 나는데? 아, 난다, 난다. 난다요. 축구 소리가 난다요. 우리가 이겨야 할 텐데. 오! 대박. 여기, 여기 지금 불빛이 있어요. 여기서 축구 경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재밌겠다. 제가 농구 경기는 직관을 해봤는데 축구 경기는 처음 봐요.
원장님 응원하러 오셨어요?
어, 아니요?
청주는 쩔러 가셔야 되세요.
아, 혹시 입장료 있나요?
아니요.
아, 없어요? 네. 오, 입장료가 없대요. 좋은데? 약간 데이트나 가족끼리 여기 오기 좋겠는데요? 입장료가 없으니까 약간 돈을 아껴야 하는 대학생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있는 청주에프씨. 청주에프씨 응원석은 저기. 저기로 가볼게요. 푸드트럭도 있고. 청주에서 축구 경기하는 거 진짜 몰랐어. 대박. 여기 오세요. 청주 직지 이겨라. 청주 에프씨 이겨라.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가져가면 되나요?
네네, 넣었어요.
네. 원래 직지 에프씨여가지고 여기 이름이 직지로 돼 있나 봐요. 대박 대박. 저 축구, 저 축구 경기 처음 보는데. 어, 궁금하다. 오, 대박. <laughs> 귀여워. 어, 청주에서도 축구 경기를 하는구나. 가즈아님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걸 찍으러 왔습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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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 수비 잘했어. 왜, 왜, 왜? 부상, 부상. 헐. 오, 대박. 저렇게 잘 차고 싶다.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셨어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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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떡해. 어떡해. 안 돼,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색이 청주인가? 오, 오, 대박. 청주 에프씨. 청주 에프씨. 청주 에프씨.
청주 에프씨! 애들이 열심히 응원하고 있어. 귀여워. 어, 너! 너 농구! 농구!
네.
농구 보러 왔지?
농구에서 저
아! 아, 농구!
청주를 홍보시키고 청주를 알리는 청주분들이 꿈들이 오셨습니다.
어, 어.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 에프씨에서 열성팬이고 중요한 응원을 맡아줄 지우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청주의 승리 세리머니.
뭐예요?
이거 청주 화이팅 이런 거.
아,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하면 되나요? <laughs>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이 제일 큰 형이 야, 있잖아요. 얘가 이거 노래요. 이거 인터뷰 해주세요.
네. 자, 어디, 어디 초등학교 이름이 뭐예요?
저요 성화초등학교요.
아, 몇 학년이에요?
저도 해주세요.
네.
나야.
몇 학년이에요?
사 학년이요.
사 학년. 축구 응원 재밌어요?
네.
몇 번째 왔어요, 지금?
저 한 번째요. 두 번째요.
어, 진짜?
저 두세 번째 왔어요.
아, 아, 귀여워.
언제 와?
어떤 선수 제일 좋아해요?
저는요, 골키퍼를 좋아해서 조현우요.
아, 조현우?
조현우랑 손흥민이요.
아, 진짜요? 여기 있는 선수 중에는 안 좋아해요?
전 여기 있는 사람은 한 번도 안 들어봐가지고.
<laughs> 그래요? 아, 가즈아가 너였어?
네.
아, 너 근데 몇 살이야?
저는 전 열여섯 살이고, 네.
열여섯 살? <laughs> 아, 그래?
왜 학교 안 나? 내 것도
얼굴, 근데 얼굴 나와도 돼요?
아, 저요? 저는 모자이크 해주시면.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해주지 마세요.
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
네.
아, 알겠어요. <laughs>
저도 안 해주세요.
네, 다 얼굴 나올게요.
와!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어, 잘하네, 이거. 이거 오늘 제주도에서 사온 건데 이거 같이 나눠 먹어요. 여섯 개다. 하나, 둘, 셋. 여섯 개다. 아, 네. 이거 같이 나눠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감사해야 되지.
자, 어. <laughs> 안녕. 제주도 초콜릿 맛있게 먹어요. <laughs> 재밌다. <laughs> 또 구독자분들 이렇게 만나니까 <laughs> 감회가 새롭고 진짜 신기한 게 가즈아님 있잖아요. 알고 보니까 제가 농구장 알바할 때 열심히 보러 오던 친구였어요. 많이 낯이 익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너 여기 왜 있어? 이랬는데 축구 응원하러 왔다고. 이제 시즌이 바뀌었으니까 축구를 응원하러. 정말 멋있는 친구네. 가즈아님 앞으로도 청주에프씨 많이 응원하러 가시고 앞으로 그렇게 열정적으로 응원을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모두 손에.